안녕하세요. 쉽게 치는 피아노의 헛쌤입니다. 이번 시간은 찬송가 이십오 장 면류관 벗어서를 공부하겠는데요. 어, 초급용 찬송가 피아노 반주는 오른손은 멜로디만 치고요. 왼손은 기본 반주만 이용해서 어, 공부하고 있습니다. 한번 소리를 들어보고 같이 공부해 보겠습니다. 자, 왼손 코드부터 익히겠습니다. 왼손 여섯 개의 코드를 익혀야 되는데요. 처음에 E 플랫이 나왔습니다. 가운데 도에서 한 옥타브 밑에 도를 찾습니다. 도, 레, 미를 찾습니다. 자, 미에 내림표 검정 건반을 칩니다. 그리고 일 번으로 솔 칩니다. 미하고 솔을 치는데 미를 검정 건반 칩니다. E 플랫 하나, 둘, 셋, 넷. 사분의 사 박자의 곡이죠. 한마디에 네 박자가 들어갑니다. 하나, 둘, 셋, 넷. 자, 그 다음에 C 코드죠. C 마이너나 C 코드나 같, 같습니다. 도하고 솔을 칩니다. 자, C 코드 도솔 쳤고요. A 플랫은 라하고 라를 치는데 검정 건반을 칩니다. 라의 내림표 하나, 둘, 셋, 넷. F 마이너는요, 파하고 라 내림표를 칩니다. 그 다음에 B 플랫은 C하고 C를 치는데 검정 건반 칩니다. F는 파하고 라 제자리 파하고 라를 칩니다.
자, 여기서 F하고 F 마이너가 있는데 F는 파하고 라를 그냥 치고요. F 마이너는 파하고 라의 내림표, 검정 건반을 치는 차이가 있습니다. 주의해서 연습하시고요. 코드 한 개 한 개를 이렇게 익히신 다음에 잘 되면은 여섯 개의 코드를 연결하는 연습을 해봅니다. 처음에 E 플랫, 그 다음에 C, A 플랫, F 마이너, B 플랫, F. 자, 요게 기본 코드니까 요 여섯 개 잘 익히신 다음에 이제 악보를 보시면 그렇게 쉽게 칠 수가 있습니다. 자, 조금용 찬송가 피아노 반주라 하더라도 찬송가 자체가 그렇게 쉽지가 않습니다. 최근에 삼십 번 정도 치신 분들이 쳐야 됩니다. 멜로디 치는 것도 이게 내림표가 많고 하기, 하기 때문에 쉽지가 않은 겁니다. 자, 처음에 멜로디 도, 레, 미를 찾습니다. 그 다음에 조표를 보면 높은 음절표 옆에 내림표가 세 개가 있는데요. C에 한 개가 있죠. 그 다음에 미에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라 자리에도 있습니다. 요 C, 미, 라를 칠 때는 검정 건반을 친다는 생각으로 악보를 보셔야 됩니다. 시, 미, 라를 칠 때는 검정 건반을 친다. 이렇게 생각하세요. 자, 처음에 미를 치는데 미는 검정 건반 치는 거죠. 미, 미, 미. 자, 솔을 이 번으로 솔, 솔. 그 다음에 오 번으로 도, 둘, 셋. 자, 여기까지만 해보세요. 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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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솔, 솔, 도, 둘, 셋. 면류관 벗어서. 오른손 두 마디씩 나갈 테니까 두 마디 잘 될 때까지 연습해 보세요. 오른손 잘 되시면 왼손도 연습해 봅니다. 왼손 E 플랫이 나왔죠? 한 마디에 E 플랫이 나오고 C 마이너 두 개가 나왔습니다. 한 마디에 두 개의 코드가 나왔기 때문에 두 박자씩 칩니다. E 플랫 두 박자, C 두 박자. 자, E 플랫은 미하고 솔, 미 내림표 솔, 딴, 딴, 딴. 그 다음에 C 도솔, A 플랫은 라, 라 내림표, 자, 왼손이 어, 멜로디랑 같이 쳐주면 됩니다. 멜로디가 반박자면 왼손도 반박자, 멜로디가 한 박자면 왼손도 한 박자, 이렇게 같이 멜로디를 따라서 쳐주면 됩니다. 면류관 벗어서. 자, 왼손 코드 양손 칩니다. 오른손 미 내림표, 왼손 E 플랫 같이. 자, 솔 치면서 C, 도 치면서 A 플랫. 처음에는 이렇게 천천히 치시다가 익숙해지면 연결합니다. 자, 두 마디 잘 될 때까지 연습해 보세요. 페달은 악보를 다 본 다음에 밟을 테니까 일단 악보를 정확히 봅니다. 두 마디 잘 되시면 그 다음에 도, C를 치는데 검정건반 치죠. C, 미를 치는데 검정건반, 라 치는데 검정건반, 그 다음에 솔, 파, 둘, 셋. 자, 여기까지요. 도, 시, 미, 라, 솔, 파, 둘, 셋. 오른손 내림표 주의해서 어, 칩니다. 왼손은요, A 플랫 두 번째 마디의 마지막 줄을 A 플랫을 치는 거죠. 한 박자. 그 다음에 E 플랫 두 번 치고 F 마이너 두 번, 그 다음에 B 플랫 한 번 연결하면요. 자, 양손 칩니다. 도 치면서 A 플랫, C 치면서 E 플랫, 라 치면서 F 마이너, 파 치면서 B 플랫 연결하면요.
자, 두 마디 잘 되시면은 그 다음 파, 솔, 시 검정건반, 도, 시 검정건반, 라를 치는데 라를 원래 검정건반 쳐야 되는데 옆에 제자리표 표시가 있습니다. 이럴 때는 그냥 하얀 건반 칩니다. 그 다음에 솔, 파, 시 이 번 손가락으로 검정건반. 자, 여기까지요. 다시요. 파, 솔, 시, 도, 시, 라, 솔, 파, 시. 자, 오른손 두 마디 잘 될 때까지 연습하시고요. 왼손 네 번째 마디 마지막 음 저 B플랫 한 번 칩니다. 그 다음에 E플랫 두 번, C 두 번, F죠? F 마이너가 아니고 F, 라하고 파 칩니다. 그 다음에 B플랫 한 번, 다시요. 양손 칩니다. 파 치면서 B플랫, 그 다음 솔 치면서 E플랫, 도 치면서 C 마이너, 라 치면서 F, C 내림표 치면서 B플랫. 천천히 처음에 연습하시고 잘 되면 연결합니다. 그 다음에 온 땅에 퍼지네. 미 치는데 검정 건반이죠. 미, 레, 미, 도, 도, 시 검정 건반. 다시요. 미, 레, 미, 도, 도, 시. 손가락 번호 주의해서 연습하세요. 왼손은요, 여섯 번째 마지막 온, 은, E 플랫 한 박, 한 박자 칩니다. E 플랫, 그 다음에 B 플랫 두 번, F 두 번, B 플랫.
양손 칩니다. 미 내림표 E 플랫, 레 치면서 B 플랫, 도 치면서 F, C 내림표 치면서 B 플랫 연결합니다. 자, 진도를 이렇게 두 마디씩 나가고 있는데요. 어, 각자 어, 수준에 맞춰서 진도를 나가시면 됩니다. 하루에, 하루에 네 마디를 나갈 수도 있고요. 어떤 분들은 하루에 여덟 마디를 나갈 수도 있고 각자 수준에 맞춰서 나가시고요. 어, 찬송가가 이게 좀 어렵습니다. 교회에서 사부로 찬송가 치기가 아, 너무 어려워서 제가 좀 쉽게 칠 수 있도록 이렇게 강의를 하고 있습니다. 악보가 필요하신 분들 아래 카페 클릭하시고 카페 이용 안내 읽어보시면 예, 카페에서 악보를 다운로드 받을 수가 있습니다. 참고하시고요. 유튜브 강의는 여기까지 하고요. 나머지는 아래 카페에 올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